안녕하세요. 송도 24 전성우 리포트입니다. 오늘 어린이들이 어른을 괴롭혔다는 제보를 받고 지금 송도 더샵 프라임뷰 25동 어머 2501동에 왔는데, 잠깐만요. 지금 방금 저기 어른한테 얼음을 던지고 도망간 친구들 두 명이 있어서 지금 잠깐 인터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저기 침대 밑에 숨은 친구 잠깐 일로 와보세요. 갑자기 오늘 왜 지금, 자, 오늘 갑자기 왜 아빠 샤워하는데 얼음을 던졌습니까? 이유가 뭐예요? 여기 목격자 있네. 아, 저 실례합니다만 선생님. 오늘 2501동에서 사고가 하나 있었는데 그 직접 보셨다고 들었는데 맞죠? 선생님 잠깐만요. 인터뷰 좀 해볼게요. 오늘 그 얼마나 큰 얼음을 던졌나요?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 지금 자꾸 이러시면 또 좀 방송에 협조만 좀 해주세요. 오늘 인터뷰 좀 잠깐 좀, 오늘 저 얼음 얼마나 큰 거 던졌나요? 어른한테 아이들이? 보셨어요? 혹시? 아, 눈빛으로 지금 너무 큰 일이어서 경황이 없으시군요. 알겠습니다. 좀 안정을 찾으시기 바라고요. 앞으로 이런 일이 좀 없었으면 합니다. 잠깐 저기 지금 가해 어린이들이 저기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. 자, 친구들 일로 와보세요. 어디 있습니까? 분명히 이런데 여기 숨어 있죠? 자, 오늘 왜 갑자기 그런 일이 생겼나요? 네? 갑자기 왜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? 아, 오늘 송도 24 인터뷰 사건 취재가 좀 쉽지 않네요. 자, 일단은 지금 오늘 방송을 좀 마치기 전에 그 아이들 어머니를 좀 만나서 자세한 경위를 좀 그래도 파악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예, 어머님 안녕하세요. 어머님, 저기 오늘 그 어린이들이 그 어른 샤워하는데 얼음을 큰 걸 던졌다고 하는데 지금 그 사건이 좀 어떻게 생긴 건가요?
평소에 애들 아빠가 애들이 안 놀아줘서 생긴 일입니다.
아니, <laughs> 그렇다고 그 애들 아빠가 많이 바쁜가 봐요?
아니요, 아무 아빠도 안 놀아줘요.
아, 그게 일종의 그러면은 그 복수.
복수인 거죠. 네, 놀자는 제스처.
근데 얼음을 한 번도 아니고 <laughs> 세네 번을 바켓으로 던졌다는데 그 사실인가요?
네. 밖에서 던진 건 잘 모르겠고요. 세네 번 이상 안 놀아줘서 그런 거겠죠, 뭐.
아, 그렇군요. 아, 알겠습니다. 오늘 저기, 지금 뭔가 목격자 분께서 지금 얘기하시고 싶은 얘기 있다고 하는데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?
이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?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목격자분? 목격자분? 선생님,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아, 오늘 취재 좀 상황이 열악해서 오늘 여기서 좀 마치겠습니다. 자, 사건 사고 고발 프로그램 송도 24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